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데? 내가 네 꼬붕이야? 애새끼들 다 네 꼬붕이냐고. 네가 나 한 번이라도 친구로 생각해본 적 있냐? 없잖아. 내가 언제까지 네 앞에서 꼬리 흔들고 살 줄 알았는데, 어? 내가 너한테 그렇게 까이고 오기로 버틴 이유가 뭔지 알아? 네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던 그 알량한 자존심 나도 한번 부려봤다. 왜? 안 되냐? 저 새끼들 다 마찬가지야. 너 친구라고 생각해서 네 옆에 붙어있는 거 아니야. 착각하지 마. 어? 너랑 학교 다니면 편하니까. 뭐 좆도 뭐라도 되는 거 같으니까 네 옆에 붙어있는 거지. 너 친구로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. 알아? 나도 너 친구로 생각해본 적도 없고.